어... 이거야.
잡았어, 잡았어, 얘들아. 잡았어, 잡았어. 얘 또 오면 이렇게 조용한 거야. 그래.
선영이 고양이 때문에 조용히 할 수가 없겠는걸?
나 마이크 꺼, 개 오면.
마이크 어떻게 끄는데?
나는 마이크 그거야. 버튼으로 끌 수 있어.
아,
이거 얼마짜리야? 나 무, 무서우니까 올라가 있어야겠다. 누가 떠들어서 함정 안에 전멸당할 것 같아. 느낌이 들었어, 방금.
인정이야.
위에 있는 게 편해.
나를 바라봐줘. 간다.
거인만 오면 도망가. 분명히, 분명히 있었네.
쩐다!
포탑으로는 사랑을
분명히 있었네.
와, 무강한 거상하고 앉아있네?
가득 담아 입맞춤으로
안주 누나.
어?
이 사람은 안 되겠다.
꿈이 아니야.
그니까.
어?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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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
아니, 야, 그렇게 죽을 거면 나가서 괴물 있는지 확인 좀 해주면 안 되냐?
또, 또 자존심 상황, 또, 또.
<laughs>
거상이나 해라,
<laughs>
가왕이 왜 죽었어?
동생아. 거상이나 하라고.
나 먼저 때렸어.
네가 먼저 때렸잖아, 기별아, 나쁜 놈아.
아니야, 가왕 형이 먼저 때렸어.
꿈이 아니야. 모두가 보고 있어.
밖에 슬라임 온다, 얘들아. 슬라임 온다, 밖에. 나와라.
하트를 만들어 사랑을 건네주세요.
나와라. 소 나오라 했다, 너.
<laughs>
할 수 있는 거
소 나오라 했다, 소.
나랑 아이템 파밍할 사람.
뭐든지 다 할게요.
그, 아니, 일식이어서 학생에서 안 갈라 했는데?
아,
아니 근데
거인이랑 많이 나올걸?
슬라임 두 마리다.
어, 소 살았네. 기별이.
가왕 형 미안해. 뭐야, 슬라임 저렇게 빠른 거 처음 봐.
문박스는 저렇게 쓰는 거야, 얘들아.
박스로 안 가는데?
알겠지? 문박스는 저렇게 쓰는 거야. 이거 더, 더 끌고 갈 수 있어, 문박스로.
어, 한 마리 더 있네? 그 저쪽까지 유인해줄 사람.
걔 있다, 걔. 정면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본다.
후문으로 갈게 그냥.
뭐라고? 후문 쪽에 개가 있는데 후문으로 간다고?
<laughs> 나 아무 말도 안 했어.
그래? 거인 온다. 거인 온다. 거인 온다. 거인 온다.
예, 좆됐다, 이거. 오빠 좆됐어, 우리. 수 오빠, 우리 좆됐어.
안 잡히지롱.
우리 좆됐어.
거인 총으로 쏴 죽여. 총알 있어? 걔부터 잡아.
아, 이거 총알, 거인 잡을 총알 안 돼.
나 뭔마.
아, 이거 개들, 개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어, 씨발.
뭐야?
어, 거인 잡혔다.
슬라임한테 죽었나? 걔한테 죽었나?
뭐냐?
여기 들어갈게.
야, 나와봐, 수호야, 나와. 수호야, 나와, 거기서. 뭐야, 얘 안 죽은 거잖아. 아, 죽었다. 하나 더 있지 않아?
걔 한 마리 더 있는데? 어, 안에 들어간 거 같은데, 이거? 어, 안에 들어가 있다. 죽었나 보다.
저 있어야.
아, 씨, 구 프레임 뭐야.
야, 나 총이 갑자기 사라졌어. 뭐야?
기별이는 어디 갔어? 기별이 거인은?
야, 나 총 갑자기 사라졌어.
에?
내 손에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짐.
아, 씨발.
야, 좆됐다. 이거 슬라임 어떡하지?
이거 우클릭 눌러주자
할까, 이거?
아니, 사람이 있긴 한가 본데?
이거. 이거 우클릭 눌러주자.
아니야, 아니야, 이거 누, 안 눌러, 안 눌러야 돼.
아니, 총이 갑자기.
돈 돼 근데 우리? 눌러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못 가.
아니야, 아니야, 미기가 안에 가만히 있잖아. 아, 현정 누나 가만히 있잖아.
미기 죽었잖아.
아, 현정 누나 있잖아, 현정 누나.
아니 이걸 눌러줘야 현정 누나가 알고 출발하지 않아?
아직 출발 안 해도 되잖아. 서령이랑 피아 형도 위에 있으니까.
어차피 뭐 시간 지나면 알아서 가서.
아니 서령이 총이 사라졌대 지금.
그러니까 총이 사라졌으니까 출발시키면 안 되지.
여기 한 마리 더 있.
총 찾아야 될 거 아니야.
아, 아니 아이템 창에서 총이 사라졌다 얘. 아 렉이 왜 이렇게 심해 이거. 아,
안에 있는 사람 출발해 볼래 그냥? 거인도 밖에 있을 거예요.
아 맞아.
음.
출발하잖아.
거인 주웠나? 거인 주워봐. 어, 거인은 못 주웠네.
바닥에 있나 봐. 까비. 아쉬운 거야. 아니 붐박스 누가 들고 갔어?
나 죽은 거 너무 족같다.
사라졌대?
아무것도 안 했는데 씨발.
이천만 천.
걔가 <laughs> 걔가 걔 있는 게 너 이러고 있었지 아까부터 계속 막.
나 이러고 뒤졌어.
아니
이러고 있다가
그러니까 걔 튀겨서 걔가 좋아 피치가.
총 갑자기 사라진 거 어이없네.
아, 족같다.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
아니 서령아 너 뭐 들, 너 뭐 들면 안 되겠다.
나는
그냥 제트크 있는
어 아니 총을 씨부레 몇 개를 헤쳐먹은 거야? 일단 돈은 될 테니까 이걸로 총 하나 더 사고 나는 여기까지 해볼게.
총 세 개인가 있을 응. 아, 얘 가야 되구나. 이제 네 시네 벌써.
음, 갈게.
씨발.
응, 잘 가.
수고했어.
일단 보스 몹은 뭐 무하니까.
아, 진짜 족같다.
현정 누나 나 갈게.
가, 내가 말할게.
마이크 꺼져 있는데 현정 누나.
야, 서령아! 나 마이크 끄고 얘기했어.
어?
서령아, 잘 가고. 아, 씨발.
아야.
어, 어머, 맞네? 어머, 아, 도착했구나.
일부러 때려놓고 어머 맞네 이러고 있네.
<laughs>
안 되겠다. 저 새끼부터 죽일게.
재밌게.
잘 가.
아, 들어가고.
음.
음.
아, 개무거 이거 뭐야, 걔.
<laughs> 개 무거워. 개, 개라서 개 무거운 거야.
하하하하하.
빚이 몇 개가 있는 거야? 빚이 왜 이렇게 많아?
너무 재밌다. 어, 개무거워.
꿈이 아니야. 왔어 또 왔었나 기분 좋았었나
아이템 다 넣어놨어?
응, 다 나왔어.
노래 한 곡 하고 하나 둘 셋 넷 터질 것만 같은.
행복한 기분으로 틀에 박힌 관념 다 버리고 이제 또
<laughs>
우리 아들.
더 해줘.
싫어.
가사 모르지. 가사 모르지.
왼손에 주먹 또다시 이를 에 몰라.
나 비상하리라.
나 바라는 대로 헤이.
헤이!
나 산속에도 나 바닷속.
지금 내가.